네.
그다음에 spicy green bean.
네.
치킨 lettuce wrap입니다.
Mongolian beef.
응.
이건 팟타이.
맛있겠다. 근데 적당히 할 것 같아요.
딱 적당할걸?
부족하면 더 시키셔도 돼요.
언니 flex.
초코나무 숲은 최주연이 거고, 딸기랑 초코는 아빠 거고, 보니가 민초를.
응. 응. 응.
보니의 취향은 없는데?
역시 우리는 서로의 취향을 아직도 몰라. 진짜 대단해.
이게 아빠.
5년을 만났지만 아직도 서로를 이렇게
초코는
초코는
몰라.
보니가 이거.
<laughs> 일리 있어. 아니 왜냐 보니가 초코를 절대 고르진 않거든.
아, 그래?
우리는 초코를 안 먹어.
드디어 카메라를 사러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 본인은 이제 트래킹하게 되는 거거든요. 움직이시면 그대로 따라가기. 찍기가 쉽다. 네, 여성분들. 그리고.
해운대. 바다 색깔 엄청 예뻐요, 오늘. 이거지. 카카오 닙스 추가했더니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있어. 밑에 거 섞어서. 근데 난 땅콩 크런치 말고 잼 같은 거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근데 좀 비싸요. 이 조그만 게 15,000원. 근데 미국도 이 정도는 한다.
타코야끼 먹으러 왔습니다.
찍었어? 오늘 저희는 명동에 갑니다. 오늘 머리 이렇게 따보았는데 <laughs> 몇 번을 다시 묶을지 기대해주세요. 계속 풀리거든요. 아웃백에 왔습니다.
아, 그림자죠.
스프 양송이 넣고 빵까지.
안녕하세요. 시선 회피.
주문하신 치킨 텐더 샐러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치킨 텐더 처음이야.
이걸로 하면 되는 거야.
카페에 왔습니다.
맞아요. 그 문양이었어요.
아, 맞네. 유진이가 와보고 싶었던 카페.
지하 1층. 여기 아니? 지하 1층 어떻게 내려가요? 그 소리를 지금.
약간 아이스크림 맛 나는 생크림이에요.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는데 사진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안에 젤리도 있나 봐.
그니까 원래 층이 있었는데.
이렇게 개구리알 하고
음, 얼음?
얼음?
어? 많은 것이 요약된 맛.
반반하는 얼음?
엥?
솜사탕 같이 생긴 거였는데
아, 레몬 샤벗. 레몬 샤벗. 얼음 말고.
<laughs> 얼음? 어디 갈까?
추워요. 아, 추워, 크림.
남산? 남산 가서 자물쇠 달래?
엥? 저희 이제 차고요.
아니면 할 거 고깔 데스.
뭐하지? 서울역에. 서울역에서.
은행골. 우와, 완전 진짜 헬로키티인데? 어. 컨셉에 잡아먹힌 스시집입니다. 연어, 참치, 특미초. 밥이 되게 특이해. 질다고 해야 되나?
어.
<laughs>
옷 벗다가 갑자기.
점심 세트입니다, 이게. 이렇게 완성.
비주얼은 진짜 대박이던데. 나는 완전. 진짜? 고소한데 살짝 약간 입안에서 폭죽 터졌어.
<laughs> 오, 잘하는데.
오,
<laughs> 언니 먹어봐. 나 먹어봐.
제가 사실 마늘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네. 어, 근데 맛있어.
그치?
나 마늘향 많이 나서 좋았었는데.
<laughs> 나도. 근데 이거에다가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니.
니와베이커리에 왔습니다. 저희 오늘 빵 투어를 할 건데 첫 번째 집입니다. 11시 좀 안 돼서 왔는데 빵들이 거의 다 나와 있어요. 외식빵. 일단 꼭 사야 할 것은 이거입니다. 저는 무조건 챙기는 소금빵이랑 야키소바빵 먼저 사겠습니다. 게다가 2차 소라빵도 있어가지고 하나 이렇게 합니다.
준비물 챙겼습니다. 여기에 담아볼게요. 희와제과 도착. 헉, 여기 원래 이거 없었는데?
그니까 신기하다.
이거 같이 하는 술집인가 보다. 한식 비스트로 주점이래.
앳햄.
줄 없는데? 여기 휘낭시에. 인기 종류도 되게 많아졌어요. 요즘 이런 게 유행이거든요. 이거 있는 줄 알았으면 이거 하나만 할걸. 바게트제작소 세 번째 집입니다. 이거 유명한 것 같아요. 소금빵 진짜 크다. 여기는 퍼프 베이커리. 와, 프레첼도 맛있겠다. 와, 파운드 케이크랑 똔똔이 치즈케이크. 여기는 이 퀴나망이 유명합니다. 이게 유명한 집입니다. 두바이 초콜릿. 크리미 도착. 마지막 코스 허대빵입니다. 아 뭐야, 또 사고 싶잖아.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딥초코를 원하는데 없는 것 같아서 블루베리를 하나 살까 봐요.
방어 말씀하신 거죠?
네.
네, 방어 사시미 하나랑.
방어회랑 연어 후토마키, 참치도 들어가 있네.
와우, 초췌.
언니의 청첩장.
그리고
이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언니가 청첩장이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해서 두 가지를 다 줬어요.
23일 남았어. 23일.
언니가 이거 하나하나 다 붙였다고, 그리고 이것도 다 매달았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Thank you.
언니 우리 언제 가?
울어?
2시구나.
잠깐, 매일 운 거 아니지? <laughs> 눈을 비볐어.
어, 울까 지금이라도?
내가 솔직히 요거 글은 도대체 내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응. 왜요, 왜요?
챗GPT한테 <laughs> 나 결혼식 이거 그거 좀 써줘 해가지고.
2월 8일? 이거 아마 올라가면 언니 결혼식 이미 했을 거야. <laughs> 이건 어디야, 언니?
요거 다대포 해수욕장 주변에 그 대교 있는 거기 위에 덜덜덜덜덜 떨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너무 추웠을 것 같아. 근데 언니 표정은 완전 자연스러워.
어, 너무 잘 나왔던데 저거.
나 청첩장 받아보는 거 처음이야.
나도.
진짜?
내가 받은 건 처음이야.
그치?
진짜.
너무 감격스럽네.
오늘 사온 거 한 곳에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진짜 많네요. 뭔가 이거랑 이거 너무 궁금해서 지금 먹어보려고요. 분명 좀 전에 되게 배불렀는데 <laughs> 집 오니까 갑자기 당이 떨어지는 거 있죠? 이게 오리지널 푸딩이었던 것 같은데. Excellent 아이스크림 느낌? 플러스 그냥 생크림 케이크 같기도 해요. 이렇게 맛만 보고 나중에 엄마 아빠랑 같이 먹겠습니다. 이것도 크리미에서 산 건데 피스타치오 푸딩? 둘 중에 어느 거 살지 엄청 고민했는데 둘 다 사길 잘했다. <laughs> 근데 지금 산지 좀 돼서 크림이 좀 많이 묽거든요. 냉장고에 좀 들어가면 더 쫀쫀해질 것 같아요. 크리미가 진짜 크림을 너무 잘해.
계속 돌아다녔어.
엄청 예쁜 카페에 왔습니다. 예전부터 완전 오고 싶었던 곳인데 드디어 와보네요. 진짜 예쁘다.